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2초씩만 꾹 눌러주세요. 오케이, 아유, 친구들 닭갈비. 오늘 할 게임은 병맛전쟁 시뮬레이터가 대규모 업데이트를 했다고 하네. 오케이, 그럼 샌드박스 들어가서 뭐가, 와우. <laughs> 이거 이제 병맛전쟁 시뮬레이터가 아니라 진짜 이제 전쟁 시뮬레이터잖아. 와, 이제 와, 뭐야 이게? 바이킹, 크루세이더, 그리스, 아시아, 네폴, 네팔, 네폴리안? 와, 뭐 하나하나 다 설치해봅시다. 이거 하나, 바이킹. 얘가 이제 headbutter. Headbutter? 야, 뭐 박치기 하는 앤가? <laughs> 막 박치기 하는 앤가 본데? 그 얘는 바이킹. 오, 얘가 이제 정식 바이킹. 그 얘가 이제 창든 바이킹. 얘는 바이킹 대장. 그런 거네. 바이킹 대장. 오케이, 그럼 crusader, footman, archer, ballista. 오, ballista 왜 이렇게 커? 오, ballista. Catapulter. Catapulter까지. 오, 야, 이제 완전 이제 정식 버전이 거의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이제 그리스 창병. Spearman, shielder. 그리고 얘가 이제, 오, 얘 뭐야. 뭐 산타 할아버지야. <laughs> 아시아 유닛 한번 봅시다. 얘는 뭐야? 뭐 태권도 하는 앤가봐요. 뭐야, 진짜 이름이 태권도네? 야, 진짜 이름이 태권도야! <laughs> 다음에 사무라이. 야, 사무라이까지. 다음에 닌자. 화차. 오, 야, 우리나라를 되게 좋아하나 보다, 제작자가. 또 얘는 뭐야? 오, 얘는 이제 사무라이 마스터. <laughs> 쇼군이네, 쇼군. 얘는 이제 호카게, 닌자 마스터. 야, 나 진짜 개쩐다. 그다음에 네포리안 한번 봅시다. Musket. 네포리안 맞나 이거? 얘는 뭐야? 얘는 뭐지? 다음에 캐논 크루는, 오, 역시 캐논 크루 바뀐 거고. 얘는 그냥 그 쫄쫄이. 그 얘는 뭐 농부, 파머, 복서, 뭐, 아, 예전 유닛들이 다 여기 있네. 다음에 얘가 이제 치킨맨. <laughs> 그 얘가 이제, 얘 이름이 뭐지? 힐러리? 힐러리요? 트럼프! 와우, 트럼프! What the fuck! 이 미친 M16. 오, 이제 현대전까지. Super boxer. Chicken man man. What the fuck? Chicken man man. Super Super Peasant. 얘는 뭐야? Dark Peasant. 얘는 Super Peasant. 이게 뭐지? 야, 얘네가 무슨 보스 몬스터 그런 건가 보네. 야, 그러면은 이럴 게 아니라 한번 얘네 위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봅시다. 뭐 가장 기본적인 Crusader, 이 Footman을 한번 이렇게 설치해보면 되겠지? 야, 진짜 대박이다. 이 정도로 설치하면 되겠지? 한번 시작해봅시다. 저기요, 보스 몬스터님. 뭔가 계속 죽어나가긴 하는데? <laughs> 뭔가 계속 죽어, 애들이. 근데 왜 어떻게 죽이는 거지? 애들이 죽기는 죽어. 죽기는 죽는데 어떻게 죽는 거야? 뭐야, 이게? <laughs> 아, 일단 얘는 재미가 없으니까 뭐 다른 보스 몬스터로 한번 해봅시다. 예. 와, 고! 와, 뭐야 이거? 어이! 흑마법사라니! 와, 흑마법사? 야, 그러면 우리 이제 나루토들이 흑마법사를 이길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우리 호카게님들은 과연 저 흑마법사를 상대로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출발! 공격! 이야! 야! 표창 던지는 거 봐! 와! <laughs> 표창 던지는 거 봐! 아, 하지만 우리 흑마법사님 아주 양악하십니다. 와. 야, 흑마법사 완전 세다. 야, 그러면 이제 힐로리 한번 붙어볼까? 힐로리? 힐로리는 공격을 어떻게 하려나? 힐로리 이 정도면 되겠지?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지메일? 지메일을 왜 던져? 뭐야, 레드팀이 이겼어! 우리 흑마법사님이 지다니? 힐로리도 굉장히 세나 봅니다. 힐로리도 되게 세구나. 그럼 트럼프 한 4개면 빠지려나? <laughs> 야, 트럼프 총 쏘네? 미친 거 아니야? <laughs> 그러면은 슈퍼 복서. 아, chicken 맨맨이랑, chicken 맨맨은 체력이 4만이거든? chicken 맨맨이랑 한번 붙어봅시다. <laughs> 이야, 상대가 안 되네. 한번 1대1로는 얘가 제일 센가 보네. 가장 비싸니까. 그러면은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 피시트가 마법사인 거 보니까 얘는 슈퍼 마법사인 거 같거든? 슈퍼 마법사 두 명이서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아, 상대가 안 되네요. <laughs> 얘는 쓰레기인 걸로, 슈퍼 마법사는. 와, 그러면은 얘가 이제 보스 몬스터인 거야? 한번 슈퍼 복서로, 슈퍼 복서 이 정도면 이길 수 있으려나?
응, 안 돼. 응, 안 돼. 야. 야, 그러면은 한번 옵션. 잠깐만, 감도 좀. 센시. 코리아 있니? 아, 없네. 한번 1단계부터 깨봅시다. 1단계는 나한테 500원 주고, 500원 주면은 이 바이킹 대왕님이랑 닌자 하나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시작해봅시다. 바이킹 대왕님, 과연, 오! 바이킹 대왕님도 결국엔 똑같이 생겼어. 아! <laughs> 존나 세네. 뭐야, 끝난 거 아닌가요? 끝난 거 아니야? 어, 뭐야? 뭐 오류 걸렸나 본데? 야, 그러면은 어차피 내가 실험해보려는 게 있었어. 닌자 마스터는 이게 안 되네. 사무라이 마스터는 과연 몇 대 몇까지 이길 수 있을까요? 과연? 이야! 와, 막 점프하고 다녀. <laughs> 이야! 저기요, 사무라이 마스터님? 아야야야, 거기는 찌르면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히야! 촤! <laughs> 막 점프하면서 다녀. 헤! 헤! 아니, 빨리 좀 죽여봐요, 마스터님. <laughs> 와, 다 죽였다. 저기요, 다 죽였어요. 다 죽였다니까요? 어, fuck, man! Fuck, man! 오케이, 그러면은, 뭐 이렇게 해봅시다. 닭친구들이, 내가 이렇게 할 테, 내 흑마법사 두 마리를 이길 닭친구들만의 조합을 한번 구해봐봐. 내가 돈은 똑같이 4만원을 줄게. 잠깐만, 그러면은, 트럼프 이렇게 하면 이길 거 아니야? 잠깐만, 4만원 안 되나? 아! 아니! 트럼프! 똑같이 4만원! 트럼프 한 20마리도 이 흑마법사 2명을 못 이기는구만. 좋았어요. 근데 닌자 마스터는 이기려나? 아, 내가 궁금해지네. 오케이. 그러면은 닭 친구들이 내 흑마법사 2개를 이길 조합을 한번 댓글에 달아주면은 내가 영상을 찍어서 이긴 닭 친구들에게는 내가 선물을 줄게. 선물이 뭔지는 비밀이고. 오케이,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봅시다. High Five.